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시편 112편 1절에서 10절까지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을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도 또 한 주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이 111편부터 113편에는 우리가 할렐루야로 시작되는 시편입니다. 111편에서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오늘 112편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람은 다 복을 받기를 원하죠. 이렇게 해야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 여러 가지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어떠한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냐. 사실 시편 전체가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면서 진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데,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계명을 우리가 이렇게 지키긴 지켜야 되는데 부담으로 여기는 경우들이 사람들이 많죠. 그런데 계명을 즐거워하는 정도도 아니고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이 맞지 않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하고는 예를 들면 한 시간을 일해도 참 그게 쉽지 않고 그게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하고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직장에 가면 하루에 8시간을 근무해야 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하고 같이 일하는 8시간은 왜 8시간밖에 일하라고 안 하지? 난 더 할 수도 있는데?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내가 지켜야지 막 그런 어떤 부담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과의 정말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너 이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고 하면 어떻게 해주고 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어떤 계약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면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지키고 그 안에 거하는 것이 크게 즐거운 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시죠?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래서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그러한 자가 결국은 여러분 하나님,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잠시 살지만 우리는 영원한 천국 가운데서 그 천국은 그냥 고통 근심이 없고 아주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전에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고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는 그곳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정말 주님이 없었으면 나는 살 수 없는 그 마음을 가진 자들이 그곳에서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그 가운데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크게 즐거워하는 기쁨이 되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2절 3절을 계속 같이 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후손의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자, 세상에서 거짓말하지 않고 사기치지 않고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정직의 또 중요한 의미는 어떤 사람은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는 그 사람이 굉장히 성실하게 잘하는 것 같지만 가정에서의 생활은 또 다르게 보일 수도 있고, 또 나름대로 교회 생활이나 다른 그 모습은 잘하지만 직장이나 일터에서의 어떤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일 수 있고, 그렇지 않고 어디에 있든지 그가 교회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어디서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정말 외식하거나 가식적이지 않고 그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처럼 행하는 자가 정직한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녀들이 보통 엇나가고 이런 경우에도 보면 사실은 그 부모가 겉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모습과 집에서 그 자녀들에게 하는 모습, 이것이 굉장히 다를 때 우리 자녀들이 혼란이 오고 그것 때문에 나중에 엇나가고 하는 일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든 그 모습이 정말 동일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도 정말 정직한 자의 삶은 그 자녀들도 정말 그런 모습을 본받고 반드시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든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3절에서도 보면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잠언 묵상할 때 여러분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에 보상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보상이 뭐였죠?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그렇게 겸손히 행하는 사람은 그렇게 큰 재물을 모으지 못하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가난한 것처럼 보이던데 라고 하는 우리의 어떤 선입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재물을 말씀하실 때 물론 큰 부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될 사람에게는 그러한 것을 허락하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큰 부와 재물을 가진 사람들이 잘못되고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사실 많이 봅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면 재물은 약속하셨는데 이건 무엇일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컫는 자들을 인도해 내시면서부터 하나님이 그때부터 행하시고 우리에게도 약속하시는 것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뭐 엄청난 걸 쌓아놓고 그거 가지고 호의호식하며 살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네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네가 내 안에 거하고 있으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가면 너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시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4절, 5절 그리고 9절을 계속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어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리고 9절을 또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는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아멘. 그래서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에게는 계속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고 흘려보내고 또 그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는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9절에 보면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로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성경의 인물 가운데 어떤 인물이 떠올랐냐면 보아스라고 하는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보아스는 이제 나오미가 이제 그 기근이 찾아와서 모압 땅으로 갔다가 사실은 이제 이방 여인이죠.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이 며느리가 되었는데 자기 아들이 죽고 나니 뭐 그 시어머니를 따라올 이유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되었다라고 정말 그렇게 믿고 그 아무것도 없이 남편도 잃어버리고 자식도 떠나간 그 시어머니를 같이 따라서 유대 땅으로 다시 돌아오죠. 그런데 와서 뭐 누가 챙겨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먹을 것이 있습니까? 하지만 그 보아스의 밭에 갔을 때 사실 보아스가 무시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이죠. 하지만 정말 은혜를 베풀고 그가 가진 것으로 선대하고 사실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자기에게 큰 축복이 될지 자기도 사실 내가 이걸 이렇게 하면 내가 이런 복을 받겠지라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죠. 하지만 이제 그를 또 아내로 맞이하게 될 때 그냥 뭐 또 과부가 된 젊은 여인을 내가 아내로 맞이한다가 아니라 그가 기업 무를 자가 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축복을 사실은 그 룻을 맞이하고 기업 무를 자가 되면 자기의 재산 중에 많은 것을 어떻게 보면 손해를 봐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보다 먼저 기업 물을 수 있는 더 가까운 친척이 있었는데 당신이 이 여인을 맞아들이면 기업 물을 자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 나 그거 안 하겠다라고 그 사람이 거절했죠. 그리고 이제 보아스가 맞이하는데, 자, 보아스 우리 룻기 4장 21절 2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이 보아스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푼 이 삶으로 말미암아 그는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가 되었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계보 가운데 그가 들어가는 이 영원한 축복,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시는 그 계보 가운데 함께 참여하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일컬어서 그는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뭘 누구를 이렇게 하면 뭐 어떤 뭔가를 내가 보상을 받겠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언제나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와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누군가에게 또 선을 베풀고 정말 내가 이 사람에게 이거 해주면 뭘 어떻게 해주겠지라고 하는 기대를 하나도 할 수 없는 사람에게라도 그런 어찌 보면 빈궁한 자들에게까지도 우리가 은혜를 베풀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말 귀히 보시고 우리에게 또 다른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정말 이 보아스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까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축복에 함께 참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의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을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아멘. 여기에 보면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한다. 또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다라고 하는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렇게 그 영원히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굳건하고 견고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그 주변에 계속 펼쳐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를 들면 하나님 앞에 너는 정말 겸손함과 여호와의 경외하는 마음, 또 사람들에게 내 것을 움켜쥐고 계속 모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계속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고 정직하게 행하는 것. 야, 세상에서 너 그렇게 살면 너 손해보고 너 큰일 나. 너 이렇게 가지고 막 모아야지. 세상은 다 그렇게 우리를 말하고 우리가 그렇게 막 우리의 마음을 거기에 뺏기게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세상이 뭐라고 얘기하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는 거야. 그것에 대한 견고함, 그것에 대한 굳건함, 그것에 대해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것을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견고하다, 그 마음이 굳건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보면 이제 어떤 버틴다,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버틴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그 안에는 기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전혀 다른 의미 같은데 우리가 근데 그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기대기 때문에 우리가 버틸 수 있는 힘이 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내가 정말로 믿어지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의 처지 상황을 보고 넌 이제 끝났다, 너 그렇게 하다가 망한다 라고 하는 수많은 우리를 흔들려고 하는 상황에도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는 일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견고한 마음, 정말 흔들리지 않는 마음, 굳건한 마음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고 정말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것의 비밀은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모든 것이 은혜이고 복인 줄 믿고 우리는 정말 이 모든 우리를 흔들려고 하는 세상의 상황을 이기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세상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 아, 다 끝났구나. 끝난 것이 아니라 약속대로 부활하시는 영광 가운데 함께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이 영광의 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정직하고 은혜 베푸는 사람이 결국 손해보고 망할 것이라고 우리를 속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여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베풀고 나누는 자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후손에게까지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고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점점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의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 그 복된 인생 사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의 어려움의 기도 제목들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나와 기도하오니, 그리고 하나님께 기대오니 우리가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이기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대구에 함께 가서 또 이 나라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이룰 것을 믿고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말씀 전하시는 우리 심하보 목사님께 하나님 능력으로 띠띠워 주시고, 그래서 정말 그것이 한국교회를 살리는 새로운 하나님 문을 여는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